얼마 전에 이제 90대 노모를 모시고 온 70대 아드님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휠체어를 끌고 계시는 모습을 봤는데, 이제 청주동물원이 약간 언덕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카트를 태워드리면서 이제 늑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90 넘으신 그 할머니께서 늑대를 직접 보셨대요. 나 어렸을 때는 뒷산에 늑대 있었어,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70대 아드님들은 또 여우를 보셨고요. 기록에 의하면은 1980년에 문경에서 마지막으로 늑대가 이제 발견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전에 올라가 보면은 이제 1960년대 영주에서 늑대 그 새끼가 발견돼 가지고 서울대공원에 이제 기증이 됐더라고요. 예. 그래서 80년 이후로는 발견된 적은 없고요. 남한에서는 이제 늑대가 멸종됐다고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늑대들은 21년 11월에 그때 6마리가 대전 오월드에서 왔고요. 이 친구들은 이제 낳고 나서 사람이 이제 인공포육을 한 개체들이에요.
지금 청주동물원에는 총 5마리 늑대가 있고 수컷 2마리에 암컷 3마리 이렇게 있습니다. 네, 수컷은 셰퍼트, 그리고 <laughs> 그 두 번째 수컷이 맹꽁이라고 저희는 부르고 있고, 그리고 암컷은 진돗개, 그리고 하이브리드, 그리고 말라뮤트 이렇게. 평균적으로 암컷이 30 한 5kg 정도 나갔고 수컷이 한 42kg 정도 나갔던 것 같습니다. 이 친구들은 사실 인공포육이 된 개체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는 사람들에 익숙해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겁이 많아요. 그래서 어떤 자그마한 소리나 어떤 저희의 조그만 몸짓에도 크게 반응을 하고 굉장히 거리를 두려고 하죠. 예. 그리고 이제 적응이 됐던 그런 뭔가 패턴들, 예를 들어 저희가 훈련하려고 밥을 주면서 소리를 낸다던가 이런 신호에는 익숙해져 있어서 어느 정도 이제 거리를 주고 가까이 와서 뭐 밥을 받아 먹는다거나 저희가 뭐 내실로 들어오는 훈련을 할 때는 응하는데, 그 외에는 뭔가 저희가 밥을 주러 오지 않았는데 뭐 방사장에 진입한다던가 아니면 어떤 물건을 들고 온다던가 하는 모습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죠. 네, 서열이 낮으면 굉장히 눈치를 많이 봐요. 그래서 이렇게 주변을 더 살핀다던가 꼬리를 말고 있고 항상 뭔가 위축된 모습, 자신의 어떤 이렇게 등치를 이렇게 낮추는 모습, 저런 식으로 보통 서열 낮은 애들이 저렇게 좀 낮은 자세를 취하고, 그 맹꽁이 같은 경우에는 서열이 그 셰퍼드보다 낮다 보니까 되게 빨리 밥을 먹어요. 급하게 빨리 먹고 빨리 삼켜서 다음 이렇게 쫓아다니면, 이게 셰퍼드가 쫓아다니면 막 뛰어다니면서 밥을 먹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목에 걸릴까 봐 저희 그것도 되게 걱정스러운 부분이고, 그래서 저희가 먹이를 또 퍼뜨려주는 이유가 또 그런 것 때문에 있어요. 먹이를 좀 조각을 내서 주고 먹이를 퍼뜨려주면 그게 좀 덜하거든요. 쟤나 뺏길 거예요, 저거. 아예 그냥 놨네요. <laughs> 1위한테 그냥 아예 놨어요. 경계를 하면서 서열이 낮은 애들이 저희한테 좀 의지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밥을 먹을 때 복지사 서열 높은 애들이 저희를 경계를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뭔가 학습적으로 알게 된 것 같아요. 복지사들 옆에 있으면 좀 밥을 차분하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구나. 네, 그리고 보시면은 수컷들이 암컷 그 먹이는 잘 안 뺏어 먹어요. 이렇게 서열이 높은 애들은 꼬리를 이렇게 빳빳이 세우고 다녀요. 약간 좀 이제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꼬리를 빳빳이 세우고 다니고, 그리고 암컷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돗개, 사실 누렁이라고 부르긴 하는데 그 누렁이가 되게 그 서열 낮은 그 말라뮤트를 굉장히 좀 많이 괴롭힙니다. 그래서 괜히 막 뒤에 발 물고 아니면은 가서 이렇게 몸통으로 이렇게 옆구리 팅 이렇게 몸통 박치기 하는 이런 모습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특히나 또 먹이 먹을 때 괜히 또 쫓아가서 먹이를 뺏어온다던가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서열 높은 애들은 경계를 하다가 오히려 저희를 경계를 하다가 밥을 들고 저 멀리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 멀리까지 올라가서 저희 보면서 먹고, 그 되게 배척을 많이 하고 괴롭히다가도 이제 저희가 아침에 출근해서 좀 일찍 와서 뭐 새벽에 본다던가 이럴 때면은 같이 붙어서 자고 있어요. 서로의 체온을 느끼면서 옆에 이렇게 같이 붙어서 되게 이렇게 평온하게 <laughs> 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런 모습도 좀 신기했고, 예, 그런 사회성이 굉장히 뛰어난 애들이다 보니까 그런 모습도 보이고.
과거에 이제 사육사분께서 그 색소폰을 조금 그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늑대사 근처에서 이제 연습을 하셨는데, 그게 좀 짤막한 알토 색소폰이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불면은 늑대가 따라오더라고요. 늑대들이 하울링을 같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그 색소폰에는 반응을 안 하는데 그 알토 색소폰에만 반응하는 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뭐 5시 반부터 뭐 새벽까지 보통 이제 자정에 많이 이제 하울링을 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의미는 사실 파악하기 힘들지만 보통의 이제 문헌상에 나오는 그런 하울링의 의미는 뭐 무리를 결속시킨다던가 어떤 타 무리의 접근을 뭐 배제한다던가 자기 자신의 영역을 표시한다던가 약간 이런 의미를 두고 하울링을 한다고 합니다.
네, 뭐 늑대사도 과거에는 이제 개과사라고 해서 되게 이제 좁은 케이지에 더 많은 동물을 이제 넣어놓고 이제 전시했었던 그런 시설이 있었어요. 초식 동물이 이제 5종이 있었던 곳이 있었거든요. 그 친구들이 이제 자연 감소가 되거나 그 5종이 살았던 동물사를 하나로 합쳐서 늑대가 훨씬 더 좀 자유롭게 여유롭게 이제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죠.
이제 늑대들한테는 꽤 훌륭한 공간입니다. 뭐 늑대사 공사하면서 가장 큰 주관점으로 목표로 계획하고 설계했던 거는 늑대 본연의 습성을 충분히 도출하고자 이렇게 은신처나 또는 본인이 늑대들이 흙을 팔 수 있게끔 흙을 쌓아놓는 방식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늑대사에는 9개의 이제 은신처가 있고요. 은신처마다는 흙을 잔뜩 넣어놔서 늑대 스스로 흙을 파고서 은신처나 굴을 팔 수 있게끔 해놨고요. 꽤 깊은 굴들은 혹시나 깊게 들어가서 문제가 생기면 저희들이 굴 속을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상단에 뚜껑을 만들어 가지고 뚜껑을 통해서 그 속의 구조나 동물의 상태를 볼 수 있게끔 뚜껑을 만들어 놓은 부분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어느 은신처 같은 경우는 입구를 두 개로 해놨어요. 그래서 혹여나 이제 사이 안 좋은 늑대도 들어가면 그 안에서 서로 이렇게 교차돼서 투쟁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런 데는 입구를 두 군데를 해놨죠.
여기 들어가서 네 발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물을 묻히죠. 작년 가을에 조리대를 심었어요. 저쪽에 울타리 쪽에 심었더니 늑대들이 훨씬 안정감을 보였고요. 늑대들은 많이 앉아있는 시간보다는 이제 많이 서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큰 소나무가 이렇게 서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 조금 더 높은 공간이 필요해서 늑대들이 많이 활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늑대사는 늑대의 고유의 습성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고요. 은신처라든가 굴 또는 흙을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설계를 했습니다.
예, 뭐 청주동물원에서는 이제 멸종은 안 됐지만 멸종 위기에 처해 있는 동물들의 이제 생식세포를 좀 얼려놓고 있어요. 그리고 몇 년 전에는 이제 인공수정도 이제 하고 있었고요. 근데 앞으로 지금 야생동물 보존센터가 지어지면은 한 부분이 이제 생식세포를 보관하는 일명 프로즌 주라는 것을 이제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그 동물이 멸종을 하거나 멸종 위기다 그러면은 이제 되살릴 수 있는 뭐 희망인 거죠. 그래서 이제 종보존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제 멸종위기 종에 한해서 살아있는 동물들을 데리고 있을 수도 있고, 또 그 데리고 있었던 동물들한테 이제 새끼를 갖게 해서 그 나온 새끼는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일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청주동물원에서 지금 하려는 프로즌 주는 생식세포를 이제 건강검진 할 때 채취를 해서 얼려놓으면은 이제 다음에 종복원에 이제 쓸 수도 있고, 재작년에 태어났었던 이제 삭을 국립생태원 멸종위종센터와 같이 협력해서 그 친구들을 훈련을 시켜서 자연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자연으로 보내기 전에 이제 먹이를 잡는 훈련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사고를 당하면은 이제 위치를 확보해서 다시 이제 데려올 수도 있잖아요. 백신도 맞았고 나갈 수 있는 몸 상태인지 건강검진도 했고, 그런 것들이 다 이루어지고 나서 이제 야생으로 복귀를 하게 됐죠. 천연기념물 보존관을 신설을 하는데 그게 독수리 방사 훈련장입니다. 거기에 구조된 독수리가 몽골로 갈 수 있는지 비행 능력을 확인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일부는 뭐 위치 추적기를 달아서 몽골로 가는 과정도 저희가 확인을 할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토종 야생동물들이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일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가져가 이빨로.
이게 여기 있는 저기거든요. 수도 공급해 주는 거. 찢었어요. 이게 여기 나사가 있어서 돌리는 건데 이걸 그대로 이제 엎어버렸어요. 이걸 아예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제낀 거예요. 발로 이빨로 해서 계속. 저희가 예상 못한 거를 항상 부러뜨려요. 그래서 CCTV도 바람이 있었을 때는 저 안에 있었어요. 어차피 못 건들 걸 아니까. 근데 얘는 조금 주의를 해가지고 밖으로 빼낸 건데 잘한 것 같아요. CCTV 다 부셨을 거예요 아마. 밖으로 안 뺐으면. 바람이 딸 그 분변 검사 했을 때는 기생충이 좀 많아서 약을 좀 많이 먹였는데 지금은 기생충이 지금 없어요. 그래서 괜찮아지고 저희 회의를 통해서 이제 대면 훈련 하려고 지금 계획 중이에요. 바람이랑 도도가 여름에는 이제 덥기 때문에 활동량이 조금 적었는데 내실에 있거나 아니면 뭐 그늘 찾아서 그 쉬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는데 지금은 가을 되고 나서는 애들 활동량이 엄청 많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못 보신 분들은 바람이 도도 보러 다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